저희가 이제 홈페이지에 들어오는 순간 아 진짜 이 호텔 가야겠다, 이 매장 가야겠다라는 노출 효과도 높이고 실제 매장으로 유입될 수 있는 일 타 쓰리 피의 홍보 효과가 아닐까.
안녕하세요. 우리 매장 네이버 일 등 만들기, 저는 최본부장이고요.
저는 김 팀장입니다.
아니, 이게 무슨 구도죠?
<laughs> 너무 신선한 구도 아닌가요, 본부장님?
<laughs> 그러게요. 구독자분들도 깜짝 놀라지 않으셨을까요?
<laughs>
어? 이 구도는 처음이실 테니까요.
네.
네. 아, 저는 이렇게 미녀분들을 계속 <laughs> 전 팀장님, 김 팀장님 이렇게 만나뵈니까 저는 너무 좋은데 구독자분들은 어떠실까요?
<laughs> 아, 구독자분들도 아마 저희뿐만 아니라 본부장님과 함께 이렇게 시청을 하시는 걸 보면서 더욱더 꿀팁도 얻어가시고 훈훈한 이미지를 많이 얻어가시지 않을까라고 저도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근데 제가 전 팀장님하고 이렇게 나온 영상들을 보니까 아, 아무래도 좀 상큼 발랄, 어?
<laughs>
왠지 좀 칙칙한 이런 느낌이 나는 것 같아서 뭔가 좀 외모적으로 좀, 아, <laughs> 좀 밝은 옷을 입었어요, 일부러.
아우, 전혀 아니겠죠? <laughs> 대표님들, 대표님도 오늘 본부장님도 얼마나 멋지신지 댓글로 마구마구 적어주시면 <laughs> 본부장님이 많은 힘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아니요, 안 남기셔도 됩니다. <laughs> 네. 네. 오늘 이렇게 김 팀장님하고 같이 하게 된 이유가요. 김 팀장님은 우리 회사에서 디자인 팀을 또 담당하고 계십니다.
음.
디자인 팀장님이시고요.
네.
최근에 제가 단톡방을 보면서 좀 저 나름대로 흐뭇하고 뿌듯하고 했을 때가 많아요.
음. 아, 그러세요?
우리가 항상 이제 관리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피드백을 많이 주셨는데 최근 들어서 좀 칭찬이 많이 늘어난 게 디자인 쪽으로 좀 칭찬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아! <laughs> 어떻게 보면 이제 저희는 관리적인 부분 플러스 고객님의 시선을 사로잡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고객님의 시선을 사로잡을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거기에 가장 중점이 디자인이다, 그리고 이미지다라는 거를 저희도 배워가면서 저희 제휴점 대표님들께 많이 적용을 해드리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만족도 해주시고 그 결과가 계속해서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도 느끼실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마케팅을 계속 해왔잖아요. 최근에 제가 느끼기에도 자립 마케팅 디자인이 어, 굉장히 세련돼졌다라는 느낌을 전 스스로 굉장히 많이 받고 있거든요.
음. 어. 음. 그래서 오늘은 이 세련된 이미지, 본부장님도 느끼셨고 저희 제휴점 분들도 느끼셨고 그리고 이걸 보고 계시는 대표님들도 느끼실 수 있는 세련된 이미지로 우리 매장을 홍보하고 우리 매장의 시선을 사로잡는 방법을 제가 오늘 꿀팁으로 또 하나 들고 오게 되었는데요.
음.
어떤 건지 궁금하시나요, 본부장님?
궁금하고요. 이게 많은 대표님들이 가장 궁금해 하셨을 내용이에요.
음,
사실 디자인적인 부분이 중요하다는 건 누구나 잘 알고 계세요.
그쵸.
중요한 거는 다들 느끼시지만 디자인 사실 내가 안 해봤으면 어렵잖아요.
너무 어렵죠.
그쵸?
네.
그래서 아, 이거는 뭐 누구한테 맡겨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 뭐 디자인의 중요성은 알겠어. 그럼 그걸 꿀팁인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까지 좀 설명이 되실까요?
오늘은 그럼 본부장님의 요청을 받아서 왜 이게 중요한지, 플러스 그러면 이거를 대표님들께서도 어떻게 쉽게 제작하실 수 있는지 제작 방법까지 제가 오늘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진정한 꿀팁입니다. 제작 방법까지 나와줘야 정말 꿀팁인 거죠.
본부장님 화면을 한번 같이 봐보실게요.
네.
제가 수원 호텔이라고 검색을 했을 때 가, 네.
수원 호텔, 우리 관리점이 너무 많은데.
너무 많죠?
네.
딱 클릭하고 들어갔을 때 가장 처음으로 느꼈던 감정을 솔직하게 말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laughs> 네.
<laughs> 이거는 제가 관리하고 있는 매장이어서가 아니라 그냥 누가 봐도 눈에 확 들어오잖아요.
아, 네.
<laughs> 네, 수원 마루호텔 아닐까요?
어딜까요?
네.
맞습니다. 네, 여기가 바로 저희 자립마케팅의 관리를 해드리고 있는 수원에 있는 마루호텔입니다.
네.
보시다시피 딱 들어오자마자 한눈에 시선을 사로잡고 상위에 있는 세 곳보다 훨씬 더 하단에 있더라도 눈에 띄는 시선을 느끼실 수가 있겠죠.
음, 위에 상위에 보면은 아고다나 호텔스컴바인 이런 오티에이 업체들도 있지만 일반 업체가 하나 있고요.
네.
이 등에, 그리고 사 등에 마루호텔이 있는데 확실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쭉 보더라도 마루호텔이 쭉 내려봐도 그냥 계속 시선이 가네요.
네, 맞습니다.
이거는 뭐 제가 관리한다고 해서가 아니라 누가 봐도 딱 시선이 가게 돼 있습니다.
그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맞아요.
결국에는 수원 호텔은 굉장히 경쟁력이 치열한 키워드이기도 하잖아요, 본부장님.
그렇죠. 수원호텔 한 달 검색량이요. 피씨 모바일 합쳐서 만 육천 건이에요.
만 육천 명이요?
네.
만 육천 명이면 실감이 안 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엄청난 경쟁력이 치열한 키워드가 맞습니다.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만 육천 명이 한 달에 검색을 매달 하고 있는데 그 사람들의 시선에 우리 호텔이 얼마나 눈에 띄냐가 사실 네이버 플레이스에서는 가장 중요한 핵심이 될 것 같기도 해요.
네.
그렇다면 이 이미지를 조금 더 자세하게 들여다보기 위해 제가 플레이스에 들어가 봤습니다.
네.
플레이스에 들어오는 순간 본부장님 여기 홍보 포인트 글자가 다 보이시나요?
너무 잘 보이는데요?
네, 여기 보시면 수원역 호텔, 일성급 가족 호텔, 조식 맛집, 화성행궁 호텔, 로데오 거리 호텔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 음.
본부장님이 고객님의 입장이라면 이 다섯 개의 글자를 본 순간 어떠한 생각이 딱 드실까요?
음, 저는 가족이 있으니까 일단 가족 호텔이 눈에 확 들어오는데요?
아, 네. 음, 네.
가족 호텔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시선이 딱 가는 게 조식이었어요.
아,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쵸.
결국에는 고객들이 들어왔을 때 플레이스를 하나하나 점검하면서 이 호텔이 어떠한 곳인지 당연히 확인을 하겠지만 플레이스 메인에서부터 우리 호텔이 어떠한 곳인지 수원역이랑 얼마나 가깝고 우리 근처에 로데오 거리랑 화성행궁이 있고 본부장님 말씀처럼 나는 가족이 있다, 나는 조식이 필요하다 하는 분들에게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엄청난 우리 호텔의 강점을 자랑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맞습니다. 그리고 가족이 아니라 그 비즈니스 고객이 많잖아요.
음, 맞아요.
수원 같은 경우는 느끼실 거예요. 비즈니스 고객이 엄청나게 많으시거든요. 그분들이 숙소를 정할 때 위치도 위치지만 일단 조식 가능 여부를 체크를 하거든요.
너무 중요하죠.
그건 체크를 하려면은 플레이스 들어가서 꼼꼼히 점검해보고 홈페이지 들어가서 조식을 어떻게 하는지, 추가 요금을 내는지 그런 것들 하나하나씩 본단 말이에요.
네. 음, 맞아요.
저도 출장 많이 가잖아요.
네. <laughs>
네. 근데 딱 전면에 조식이라는 걸 딱 보는 순간 일단 정보를 하나 얻은 거죠.
음.
그쵸? 그럼 다른 데에서 다른 호텔을 정보를 얻기 전에 이미 여기는 정보를 얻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쵸.
네.
그러면서 호감도가 일 퍼센트씩 계속 상승할 수 있는 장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중요한 플레이스 메인, 플레이스 메인을 설정하였을 때 파워링크랑 연동될 수 있는 이 영역까지 아까 본부장님이 요청 주신, 아, 알겠어.
음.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는 알겠는데 도대체 어떻게 만드냐고 라고 질문 주시는 대표님들도 굉장히 많겠죠.
<laughs> 네. 이제 미팅을 많이 하잖아요.
아, 네.
미팅하시면, 아, 그런 요소들 다 중요한 거 알겠는데 <laughs> 그거를 특히, 특히 디자인은 나 해본 적이 없는데 그걸 어떻게 하- 하라는 거예요?
난 못해요. <laughs> 음, 음.
뭐 돈 주고 맡겨요? 그 말씀 많이 하거든요.
저도 이제 미팅할 때 보면 제가 못하니까 자립마케팅 찾아왔죠.
음, <laughs> 맞아요.
<laughs> 대표님들이 많이 계셔서, 아, 그렇다면 방문이 어려우신 진짜 구독자분들께 어떻게 도움 드릴 수 있을까 하다가 제가 사실 본부장님께 따로 요청을 드린 게, 저는 이제 제작자의 입장이다 보니까 이 제작하는 게 너무 쉬울 수가 있겠죠.
네. 사실 김 팀장님 업이고 그걸 매일 하고 항상 해왔고.
네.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네.
하지만 구독자이신 대표님들과 제작을 처음 해보신 본부장님이 어떻게 보면 같은 입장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본부장님, 오늘 저랑 같이 제작을 한번 해보실까요?
네. 네.
이 제작이 오 분이면 쉽게 끝날 수 있고 대표님들도 너무 쉽고 간단하게 하실 수 있는 내용이라는 걸 본부장님이 꼭 증명해 주시길 바라는 마음에 요청을 드렸는데 본부장님 혹시 자신 있으실까요?
그럼 제가 오 분 안에 끝내야 된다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laughs>
<laughs> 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오 분 안에 우리 플레이스랑 파워링크의 장점을 최대한 살릴 수 있는 제작 방법에 대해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먼저 네이버에 미리 캔버스를 검색을 하시고 사이트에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네, 저는 구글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미리 캔버스.
미리 캔버스 사이트에 들어가셨다면 대표님들이 편하시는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본부장님은 어떤 계정이 좀 편하실까요?
저는 구글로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구글이면 구글, 카카오면 카카오로 다 대표님들께서도 로그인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네.
로그인을 하셨다면 오른쪽 상단에 디자인 만들기라는 하늘색 버튼이 있는데요.
디자인 만들기.
네, 하늘색 버튼을 클릭을 해주세요.
네, 클릭했고요. 네.
그러면 벌써부터 무언가 생소한 창이 뜨기 시작했죠.
여기서부터 막히실 것 같아요.
<laughs>
네, 뭔가 딱 뜨긴 했는데 뭐부터 눌러야 되지?
맞습니다. 만약에 알림이나 공지창이 뜬다면 X 버튼을 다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여기 중앙 부분 위에 크기 조정이라는 작은 칸이 아마 보이실 겁니다. 네.
네, 크기 조정.
크기 조정을 누르시고 그 바로 아래 카드 뉴스라는 창을 클릭을 해주세요.
카드 뉴스 클릭했습니다.
네, 카드 뉴스는 이제 정사각형 이미지의 형태를 말하는데요. 저희 플레이스 메인은 정사각형 기준으로 노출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도 그 크기에 맞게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제가 지금 클릭을 두 번 했죠?
네.
딱 두 번 했는데 이제 뭔가 시작이 된 느낌이 들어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단계로는 현재 저희의 흰색 배경이 보여지고 있는데 이 흰색 배경을 조금 더 눈에 띌 수 있도록 색상을 한번 추가를 해볼 거예요.
네. 네.
이제 맨 아래쪽에 보시면 애니메이션이라고 왼쪽에 작은 글자가 보이실 겁니다.
음, 네, 애니메이션.
네, 애니메이션 바로 옆에 있는 네모창 흰색 배경을 눌러보시면 아, 그 애니메이션 왼쪽입니다.
아, 저는 애니메이션을 클릭했는데, 네. 아, 네.
눌러보시면 이제 배경을 지정할 수 있는 색상이 뜨고 있는데요. 이 기본 팔레트 안에 본인이 원하는 색상이 있으시면 눌러주셔도 되고, 아, 나는 좀 더 다양한 색상이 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왼쪽 위에 무지개 모양의 네모칸이 있을 겁니다.
음, 네, 무지개 모양.
그걸 클릭하시면 다양한 색상을 저희가 설정을 할 수가 있으니까 여기서 설정을 해주시면 되시고, 저는 파란 계열, 요즘 여름이다 보니까 시원한 파란 계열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어, 저도 스카이 블루를 좋아하거든요.
어, 그러세요?
네, 저는 스카이 블루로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배경색까지 이렇게 색상을 정했고, 그 다음은 저희가 다시 마루호텔의 플레이스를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네.
음, 플레이스를 보시면 네, 배경 색깔 위에 저희의 사진과 그리고 강조 홍보 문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저희도 먼저 사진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스. 네. 음, 네.
다시 미리 캔버스로 돌아가셔서 이번에는 왼쪽에 있는 템플릿 작업 공간 사진 업로드 이렇게 쭉 나열된 공간이 보이시죠?
네.
그 중에서 요소를 클릭을 해주세요.
아, 요소.
네.
아, 업로드가 아니었네요.
아닙니다.
네.
업로드는 사진을 업로드하는 방식이지만 저희는 조금 더 쉽게 설정을 하기 위해 요소로 돌아왔고, 이제 요소에 보시면 전체 일러스트 도형 선이 보이시잖아요.
음, 네. 네.
거기에 오른쪽 방향을 클릭을 한번 해주시면 여기 중앙에 프레임이라고 있습니다.
음, 프레임. 네. 프레임 클릭할까요?
프레임을 클릭을 해주세요.
네, 클릭했습니다.
그러면 이 프레임은 이 내가 원하는 도형 안에 사진을 넣을 수 있는 플랫폼이기 때문에 저희는 우선 사각형의 사진이잖아요.
음. 네.
프레임 검색에 사각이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음, 사각.
네, 그러면 다양한 모양의 사각 틀이 나오잖아요.
아, 네네. 예.
저희는 가장 첫 번째로 보이고 있는 사각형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클릭했습니다. 어? 사진이 뜨네요.
네, 그러면 배경에 이렇게 틀이 하나 뜨고 있는데 저희는 마루호텔처럼 사진을 가장 잘 보이게 하기 위해 이 사진을 위로 한번 당겨주시고, 네, 그리고 왼쪽으로도 오른쪽으로도 아래로 당겨주면서 사진의 틀을 조금 더 크게
네. 사진은 위로요? 네. 음, 음. 네. 아, 아, 크기 조정을 한다.
크기 조절을 해주시면 되세요.
네. 크기를 위아래. 네.
근데 제가 마음대로 움직였기 때문에 뭔가 틀이 정렬이 안 맞는 게 보이시잖아요. 이 정렬을 맞추기 위한 방법도 알려드리면 이 틀을 한번 딱 클릭을 하시면 왼쪽에 있는 창이 자동으로 바뀌게 되고 여기에 정렬이라는 글자가 보이시죠?
네.
네, 정렬을 클릭하시면 가운데를 누르시면 가운데로 바로 정렬이 되고 중앙과 중간을 누르시면 세로 중심에 맞게 중간이 맞춰지게 됩니다.
정렬, 네. 아, 가운데. 어, 네. 중간. 어. 네. 네.
근데 저희는 글자를 추가해야 하기 때문에 이 사진 틀을 조금 더 위로 올려볼 건데요.
네.
이때 키보드에서 쉬프트 키를 눌러주시고요.
아, 네. 시프트 키 누르고.
그대로 누르고 이 사진의 틀을 위로 올려주세요.
음. 아, 네. 어, 움직이질 않네요. 시프트 키가 왜 눌러야 되죠?
이제 쉬프트 키는 내가 지정한 이 틀을 좌우 움직임 없이 고정을 해주는 기능이라서 쉬프트를 누르고 왼쪽, 오른쪽, 위, 아래를 하시게 되면 중앙을 벗어나지 않고 자유자재로 움직임이 가능합니다.
음. 음. 네, 그 틀에서 이렇게 힘을 주지 않으면은 벗어나질 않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틀이 고정이 됐으니 그 다음에는 저희 매장의 사진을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네.
우선 대표님들의 사진을 바탕화면에 깔아 두셨다면 마음에 드시는 가장 좋은 사진을 클릭을 하셔서 그대로 미리 캔버스에 있는 배경으로 끌고 와 주시면 됩니다.
아, 그냥 끌고 오는 거구나.
네, 너무 쉽죠?
네.
끌고 온 순간 배경에 바로 보이게 되고 이 크기가 안 맞는 걸, 네, 맞습니다.
어, 네네. 들어왔어요. 크기는 안 맞는데? 어? 어, 한 번 누르니까 크기 맞아졌어요. 네.
이 틀 안에 바로 넣는 순간 틀에 고정이 되어서 이렇게 사진이 적용이 되는데요.
음. 자동으로 그냥 딱 맞춰지네요.
네, 너무 간편하고 쉽게 자동 맞춤이 되고 사진을 더블 클릭을 한번 해보시면 이 사진의 크기가 바로 보여지게 돼요.
예. 더블 클릭. 네. 아. 네.
그럼 나는 어, 왼쪽이 좀 더 잘 보였으면 한다 하시면 또 한번 쉬프트 키를 누르고 왼쪽, 오른쪽을 움직이게 되면 이렇게 정렬에 맞게 우리 사진을 더욱 강조할 수 있도록 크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음. 음. 아, 신기하네요.
이제 마지막 하나가 남았는데요.
네. 네.
바로 글자 추가겠죠.
네.
글자 추가는 다시 한번 왼쪽으로 가보시면 요소 아래 텍스트라고 보이실 거예요.
아, 요소 밑에 텍스트.
네, 맞습니다.
네, 텍스트.
텍스트를 누르시면 이제 텍스트를 추가할 수 있는 기능들이 보이고 저희는 맨 위에 있는 제목 텍스트 추가 이 기능을 그냥 바로 추가를 해볼게요.
음. 네. 네. 클릭했습니다. 아.
그러면 이렇게 제목을 입력해 주세요라는 창이 뜨고 조금 더 글자를 잘 보이게 하기 위해 사진 아래로 이 텍스트를 끌고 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그럼 이제 저희 매장의 홍보 문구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 건데 우선 저희는 마루호텔과 마찬가지로 수원역 호텔을 입력을 해볼게요.
네. 수원역 호텔.
호텔. 이대로 저장을 하게 된다면 저희의 홍보 문구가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폰트에서도 이제 효과를 한번 줘보도록 할 건데요. 이제 저희가 작성한 홍보 문구를 클릭을 하시면 또 한번 이 폰트를 효과를 줄 수 있는 창이 자동이 생기는데요.
클릭하면, 아, 폰트. 네.
먼저 폰트 같은 경우는 굵은 체를 사용을 해야지만 조금 더 눈에 띌 수 있기 때문에 얇은 글씨보다는 굵은 글씨를 추천을 드리고 있고, 저희는 검은 고딕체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검은 고딕이라고 치면 되나요?
네, 검색명에 검은 고딕이라고 치면 네, 자동으로 이렇게 보이고 클릭을 하는 순간 이렇게 바뀌게 되겠죠.
아, 검은 고딕. 네. 네, 검은 고딕 바뀌었어요.
네, 그 다음에 저희의 글씨체를 한번 더욱 키워줄 건데 검은 고딕 바로 아래에 마이너스와 플러스 모양이 보이시잖아요.
네. 음, 네.
마이너스를 누르게 되면
잠깐만요. 아, 여기서 마이너스 플러스.
네, 마이너스를 누르게 되면 폰트가 작아지고 플러스는 당연히 폰트가 커지겠죠.
네. 음, 작아지고. 네.
저희는 폰트를 계속 계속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 계속 커지네요.
그쵸?
네.
네, 이렇게 키우니까 저희 글자가 계속 잘리는 게 보이잖아요.
네.
이걸 방지하기 위해 폰트를 한번 클릭해 주시고 이미지와 마찬가지로 좌우를 이렇게 넓혀 주시면 글자가 가로로 쭉 나열이 될 수 있겠죠.
네.
좌우로 네, 더 넓혀 주시면, 그리고 이제 벗어난 글자들을 다시 가운데로 가져와서 중앙을 맞춰주시면 좋고, 네, 하고 글자를 더 키우고 싶으시면 더 플러스를 클릭하셔서 강조를 해주셔도 좋습니다.
네. 음, 네. 가운데로, 네, 가운데 정렬했어요. 네.
또 한번 이제 파란 배경에 검은 색깔의 폰트보다는 아무래도 대비되는 흰 색깔의 화이트 색상이 조금 더 눈에 띌 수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폰트를 클릭을 하시고 왼쪽에 보시면 이제 A라고 되어 있는 글자 색을 변경할 수 있는 부분이 보입니다.
네. 아, 네, 보여요.
그럼 글자 색을 클릭을 하시고 이 내 배경 색상보다 더 눈에 띌 수 있는 색상을 선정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희는 화이트 색상으로 클릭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화이트로 바꿨습니다.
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저희의 홍보 이미지가 완료가 되었죠.
음, 네.
어떠신가요, 본부장님?
어, 너무 간단한데요?
너무 간단하죠?
네.
이게 오 분보다는 확실히 더 빠르게 할 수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처음 해보시는 본부장님 입장에선 어떠신 것 같으세요?
지금 김 팀장님이 설명하니까 이 시간이 걸렸던 거고, 알고 한다고 그러면 이 시간까지 오 분?
네.
안, 안 걸릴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네.
이제 저희는 이 이미지를 복사를 해서 총 여섯 장의 이미지를 만들어야 하는데 이것도 너무나 쉬운 게 오른쪽 위에 보면 이제 플러스 모양 옆에 사각형 모양이 오른쪽에 있으실 겁니다.
아, 페이지 복제라고 뜨네요.
네, 페이지 복제를 클릭을 하면 같은 모양의 페이지가 그대로 복제가 되고 여기에 다른 사진을 끌고 오셔서 사진도 변경을 해주시고
아. 음. 사진을 끌고 온다. 어, 네. 또 한,
네, 바로 적용이 또 가능하죠.
한 번, 아. 아, 네. 처음에 그냥 왔을 때는 바로 적용 안 되고 살짝 드래그 하니까 적용이 되네요.
네, 사진을 틀 안에 넣는다라는 개념으로 이렇게 추가를 해주시면 되고 글자도 한번 조식, 맛집, 호텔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조식, 맛집, 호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해서 복제를 하면서 이미지를 추가를 해주시면 되시고요.
네. 음.
혹시나 이러한 질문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플레이스 메인은 다섯 장을 설정을 해야 하는데, 아, 그런가요?
저 지금 그거 물어보려고 그랬어요. 왜 여섯 장이냐고 물어보려고 그랬어요.
네, 방금 제가 여섯 장을 복제를 해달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말씀드린 대로 플레이스는 다섯 장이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네.
하지만 본부장님 다시 한번 수원 호텔이라고 네이버에 검색을 하시면
네. 수원 호텔.
바로 보여지고 있는 파워링크 영역에서는 이미지가 총 네, 여섯 장이 보이기 때문에 이 파워링크까지 생각을 하셔서 여섯 장을 제작을 하시고 등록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음. 하나, 둘, 여섯 장이네요. 네. 네. 어, 저는 한 장 만드는데 한 이, 삼 분 걸렸으니까, 아, 이거 한 다섯 장, 여섯 장 만들려면 곱하기 오, 육 생각했는데, 복제라는 기능이 있었군요.
음, 네. <laughs> 네. 더 간단하고 쉽게 만드는 기능이다 보니까 대표님들께서도 지금 바로 적용을 해보시면서 우리 매장만의 눈에 띄는 플레이스를 꼭 바꿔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
와, 저는 이 파워링크 이미지 이렇게 보면서 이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음, 네.
근데 디자인 요소만 딱 포인트만 잘 잡아내면 정말 이 설명대로만 한다 그러면 실제 실행하는 시간은 얼마 안 걸리네요.
네네. 얼마 안 걸리기 때문에 이걸 보시는 대표님들도 지금 바로 적용하실 수 있는 꿀팁이기도 하겠죠.
네. 네, 뭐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을 수 있어요.
네.
근데 몇 번 하다 보면은 또 우리 매장에 맞는 색깔들, 그리고 우리 매장에 맞는 이미지와 멘트들 계속 바꿔가시면서 얼마든지 많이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게 여름 시즌, 성수기 시즌, 뭐 겨울 시즌, 시즌별로 대표님들 생각하시는 대로 언제든지 바꾸실 수가 있고요.
음.
중요한 거는 이렇게 우리가 눈에 띄었습니다. 그럼 결국에는 이걸 클릭하고 넘어와야지만 우리 매장으로 확-, 실제 유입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가는 거잖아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마루호텔을 이렇게 적용한 다음에 파워링크랑 연결되어 있는 홈페이지의 유입량이 과연 늘었는지 줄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았는데요. 본부장님이 예상하시기엔 어떠실 것 같으세요?
이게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끝까지 생각하셨던 내용일 것 같아요. 아니, 그래서 결과적으로 늘었어?
<laughs>
안 늘었어?
안 늘었어. <laughs> 네, 그래서 제가 그 결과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도 궁금하죠, 당연히. 네. 음.
우선 마루호텔 단톡방을 보시면 저희가 플레이스 메인 변경을 팔월 구일 금요일에 이렇게 설정을 해드렸고요.
네. 네.
이거를 방문 통계를 한번 확인해 보니까 우선 팔월 일일부터 적용하기 팔월 팔일까지 일주일치의 방문자 통계를 확인하다 보니 여기 총 일주일치 방문자 통계가 팔백십 명인 걸.
네. 이거는 우리 홈페이지 유입량이죠.
네, 맞습니다.
플레이스가 아닙니다.
플레이스 아닙니다.
홈페이지 유입량이 일주일간 팔백 명이었었고요. 네.
네, 팔백 명이었고요. 이제 저희가 적용해드린 팔월 구일부터 이후 일주일간의 수치를 한번 확인해 보니까 여기 보시면 천백십육 건으로 일주일 만에 이백 건에 넘는 클릭률을 받게 되었습니다.
네. 네. 아, 그러네요. 네.
본부장님, 저희가 생각한 그대로인 거죠.
네, 확실히 사람들한테 시선이 갔을 거고 그만큼 클릭량이 늘었을 거고요.
네,
이게 결국에는 다 홈페이지로 들어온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럼 홈페이지로 들어오신 분들이 이만큼 확실히 늘었다는 반증이네요.
네, 그리고 이어서 저희가 이제 홈페이지에 들어오는 순간, 아, 진짜 이 호텔 가야겠다, 이 매장 가야겠다라는 영업력을 펼칠 수 있는 홈페이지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노출 효과도 높이고 거기에 따른 클릭률도 높이고 마지막으로 클릭하고 들어왔을 때 실제 매장으로 유입될 수 있는 영업력까지 높일 수 있는 일 타 쓰리 피의 홍보 효과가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그게 결국에 홈페이지를 보신 분들이 전환이 이루어져야 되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면 그 홈페이지에서 얼마만큼 전환이 이루어졌는지 그게 갑자기 궁금해지네요.
어, 그런가요?
네, 잠깐만요.
네. 네.
전환율을 측정할 수 있는 것 중에 뭐 여러 가지 지표가 있겠지만 현장에서 체감하시는 것들도 있을 거고요. 그래도, 어, 수치상으로 그냥 파악하기 쉬운 건 네이버 예약이잖아요.
네. 그쵸.
네, 네이버 예약, 그러면 홈페이지를 통해서 얼마나 이루어지는지를 보면 삼십 퍼센트네요.
아, 플레이스 다음으로 바로 확인할 수 있는 수치네요.
저, 네, 플레이스를 통한 네이버 예약 주문량이고요.
네. 네.
홈페이지를 통한 네이버 예약량 삼십 퍼센트면은 엄청난 거죠.
아, 엄청난 거 아닐까요, 본부장님? 네.
그래서 확실히 그래프를 봐도 늘어나고 있네요.
네. 아, 꾸준히 늘어나고 있는 가장 좋은 사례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계속. 좋은 사례면서 칠월, 팔월 달에 또 한 번 더 올라가게 된 거죠.
네.
여러 가지 것들. 그러니까 이거 하나, 요거 하나 조금 바뀌었다고 해서 뭐가 대단히 뭔가 바뀔까? 그게 아니라 이런 것들 하나하나 하나하나가 쌓여서 이런 결과값들이 다 나오는 거죠.
맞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마케팅이라는 거는 하나만 잘해서는 절대 안 되잖아요, 본부장님. 우리가 플레이스를 갖고 나가는 것처럼 파워링크를 꾸준히 갖고 나가는 것처럼 홈페이지 또한, 그리고 이런 작고 사소한 이미지 또한 우리가 얼마나 신경 쓰고 관리를 하냐에 따라서 우리 매장의 매출이, 유입량이 훨씬 더 높아지고 그걸 체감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김 팀장님이 너무 좋은 사례를 말씀해 주신 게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내용 중에 파워링크 효과 있나요?
음. 맞아요.
파워링크 효과 없던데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까 우리가 다른 키워드 말고 수원 호텔만 이렇게 봐도 마루호텔과 그 밑에 업체명은 따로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네.
그 밑에 그리고 그 위에 업체들만 봐도 사실 묻히잖아요.
맞습니다.
비슷한 비용을 또는 더 많은 비용을 쓰시고도 사실은 고객들의 시선이 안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안타까운 사례를 통해서 이런 분들은 파워링크 해봤는데 효과 없어요. 뭐 돈만 많이 들지 효과 없었어요 라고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음, 맞아요.
그리고 두 번째 중요한 거는 김 팀장님 또 말씀하신 것처럼 클릭해서 넘어갔을 때 어떤 페이지가 우리를 반겨주느냐에 따라서 결과값이 완전히 다른 거죠. 길거리를 지나가는데 전단지를 받았어요. 근데 전혀 무색무취에 글자만 가득한 이런 파워링크를 비교해 본다 그러면 그런 전단지를 받았을 때와 정말 우리 매장의 장점이 고스란히 잘 들어가 있는 시선이 확 갈 수 있는 이런 마루호텔 같은 이런 이미지의 전단지를 받았을 때와 고객이 받아들이는 느낌은 전혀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저희가 강조드리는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하기를 대표님들께서 꼭 생각하시면서 플레이스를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아, 여긴 또 숙박업이잖아. 우리랑 해당 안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저희 제휴점에 다른 곳도 한번 세팅을 해드렸는데 네이버에 구리헬스장이라고 검색을 하면 바로 보이시나요, 본부장님?
<laughs> 네.
<laughs> 이렇게 우리 헬스장의 장점과 포인트가 또 한눈에 보일 수 있도록 적용을 해드렸습니다.
예.
이거는 업종과 상관없이 헬스장, 뷰티, 내가 매장을 운영하는 대표라면 꼭 하셔야 되는 마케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대표님들께서도 어, 알겠어, 다음에 할게 가 아니라 이 영상을 본 직후 지금 바로 적용을 해보셔서 이 다양한 꿀팁들이 이 매장에 모두 적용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엊그저께 미팅하신 분이 그런 말씀 하셨거든요. 영상이 참 도움이 되고 좋은데 우리는 헬스장인데 설명이 전부 음식점 설명밖에 없어서 저는 무-, 어떻게 적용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라고 말씀하셨던 분께는 오늘 정말 좋은 팁이네요.
네. 아. <laughs> 네. 음. 그러겠네요.
네, 호텔이라고 해서 호텔만, 음식점이라고 해서 음식점만 생각하실 게 아닙니다.
네. 음.
여러분들 우리 매장에 그걸 대입해서 적용해 보시면은 이렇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호텔, 헬스장, 음식점 다 적용할 수 있는 사례입니다.
네.
그리고 제가 김 팀장님 따라서 오늘 처음 디자인이라는 걸 제가 <laughs> 처음 해봤잖아요. 정말 오 분도 안 걸렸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팁인 것 같아요. 말만 던져놓고 끝나는 게 아니라 아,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실제로 적용해 보실 수 있는 방법까지 끝까지 설명해 주신 부분에 대해서 저는 오늘 너무 감동받고 좋았습니다.
이제 앞으로의 영상에서도 본부장님과 함께 이렇게 쉽고 빠르게 제작할 수 있는 방법, 그 외 꿀팁도 많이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앞으로도 많은 응원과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저는 우리 매장 네이버 일 등 만들기 김 팀장이었고요.
저는 최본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